안녕하세요. 함께하는 노년 건강 채널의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저녁 식사가 두렵게 느껴지신 적 있으신가요? 아침에는 혈당이 안정적일 줄 알았는데 오히려 이유 없이 치솟아 하루를 무겁게 시작하신 경험 아마 많은 분들이 겪어보셨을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그 원인을 정확히 알게 되고 단 한 끼의 저녁만으로도 혈당을 안정시키고 숙면을 돕는 방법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사십 년 넘게 수많은 노년 환자들을 진료하며 저녁 식사의 비밀을 직접 눈으로 확인해온 영양 전문가 박영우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다면 저녁을 두려워하는 대신 건강을 지키는 강력한 무기로 바꿀 수 있는 지혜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은 이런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아침은 나를 위해 먹고, 점심은 친구를 위해 먹고, 저녁은 적을 위해 먹으라는 옛 어른들의 가르침입니다. 이 말은 하루의 식사 중 아침은 든든히 챙기고 점심은 적당히, 저녁은 가볍게 하라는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고 특히 당뇨라는 병을 안고 살아가는 많은 노인들에게 이 말은 단순한 격언이 아니라 현실의 무게로 다가옵니다. 정말로 저녁이 우리 몸에 해로운 적일까요? 아니면 아직 저녁을 건강의 동반자로 바꾸는 법을 알지 못했을 뿐일까요? 나는 칠십이 세의 나이로 사십 년 넘게 수많은 당뇨 환자와 함께해온 노년 영양 전문가 박영우입니다. 나는 수천 명의 환자들과 직접 부딪히며 경험을 쌓아왔고 그 과정에서 분명하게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저녁 식사는 단순히 하루의 마지막 끼니가 아니라 다음날 아침의 혈당과 정신 상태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잘못된 식사법은 다음날 아침을 무겁고 불안하게 만들지만 올바른 식사법은 아침을 가볍고 상쾌하게 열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저녁을 두려워하거나 적으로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녁은 충분히 우리의 친구가 될 수 있으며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올바른 방법을 알고 실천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부터 나는 저녁 식사의 진정한 의미와 그 힘을 여러분께 전하고자 합니다. 많은 환자들이 하루 종일 혈당을 잘 관리했다고 안심하지만 다음날 아침이 되면 예상치 못한 혈당 상승을 경험하곤 합니다. 아침이나 점심을 잘못 먹은 것도 아닌데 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걸까요? 원인은 바로 전날 저녁에 숨어 있습니다. 어떤 이는 너무 늦은 시간에 저녁을 먹고 잠자리에 들고 또 다른 이는 지나치게 적게 먹어 밤새 간이 스스로 포도당을 만들어내도록 내버려두며 또 어떤 이는 가볍다고 생각한 음식을 먹었지만 그 음식이 오히려 천천히 혈당을 끌어올려 밤새 몸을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나이가 육십 세를 넘으면 우리 몸은 더 이상 젊었을 때처럼 혈당을 유연하게 조절하지 못합니다. 이 시기에 저녁 식사가 부실하거나 시간대가 늦어지면 간은 잠자는 동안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해 저절로 당을 만들어내는데, 이로 인해 아침에 아무것도 먹지 않았는데도 혈당이 높게 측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어떤 노인은 전날 저녁에 단순히 나물국 한 그릇만 먹었는데 다음날 아침 혈당이 백육십에 이르렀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몸이 스스로 부족한 영양을 메우려 하면서 발생하는 결과입니다. 결국 저녁이야말로 혈당의 안정을 보장하는 핵심 열쇠이며, 제대로 된 식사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아침마다 혈당이 들쑥날쑥해지는 악순환을 피할 수 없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저녁 식사에 대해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저녁에 밥을 아예 먹지 않고 국 한 그릇에 오이나 김치 몇 조각만 드시며 공복 상태로 잠자리에 드는 것이 혈당에 좋다고 생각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저녁에 탄수화물을 완전히 끊는 것이 당뇨를 이기는 방법이라고 믿으며 밥과 국수를 철저히 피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극단적인 방식은 오히려 밤사이 간이 포당을 스스로 만들어내도록 자극하여 다음날 아침 혈당을 더 높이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또 다른 경우는 저녁을 제때 먹지 않고 자녀들이 퇴근할 때까지 기다리거나 텔레비전을 본 뒤 늦은 시간에야 식사를 시작하는 습관입니다. 이렇게 잠자리에 가까운 시각에 식사를 하면 위와 췌장과 간은 충분히 쉴 시간을 얻지 못한 채 과도한 부담을 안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몸은 피로해지고 혈당은 밤새 천천히 상승하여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이미 불안정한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이처럼 저녁을 가볍게 넘기거나 지나치게 늦게 먹는 행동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아침 혈당과 하루의 시작을 망치는 주된 원인이 됩니다. 내가 가장 먼저 소개하고 싶은 저녁 식사는 단순하면서도 놀라운 힘을 가진 음식입니다. 바로 오트밀과 호두를 함께 끓여 만든 따뜻한 죽입니다. 언뜻 보면 소박해 보이지만 나는 이 음식을 자연이 준 약이라고 부르며 많은 노년 환자들에게 저녁 식사로 권해왔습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소화기관이 예민해져 조금만 잘못 먹어도 속이 더부룩하고 잠이 오지 않으며 아침 혈당이 이유 없이 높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트밀은 천천히 흡수되는 탄수화물로 수용성 식이섬유, 특히 베타글루칸이 풍부하여 장에서 당의 흡수를 늦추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호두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관과 심장 건강에 이롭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밤중에 야식을 찾는 습관을 줄여줍니다. 조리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오트밀을 따뜻한 물에 부드럽게 끓인 뒤 마지막에 곱게 부순 호두를 약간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소금이나 설탕 같은 간을 하지 않아도 고소한 향과 은은한 맛이 속을 따뜻하게 해주고 마음까지 편안하게 만듭니다. 가장 좋은 섭취 시간은 오후 여섯 시에서 여섯 시 반 사이이며 식사 후 십 분 정도 가볍게 산책을 하면 몸이 따뜻해지고 소화도 원활해져 밤에 깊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들이 이 식사를 저녁에 하고 난 뒤 다음날 아침 혈당이 국이나 채소만 먹었을 때보다 훨씬 안정적으로 나와 크게 놀라곤 했습니다. 이처럼 오트밀과 호두죽은 단순하지만 혈당을 안정시키고 숙면을 도와주는 노년층에게 최적의 저녁 식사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권하고 싶은 저녁 식사는 단호박과 팥을 함께 끓여 만든 따뜻한 국입니다. 단호박은 자연스러운 단맛을 가지고 있지만 흰쌀밥처럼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고 비타민 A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혈관을 보호하고 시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팥은 식이섬유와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여 포만감을 주고 혈당의 흡수를 늦추어 밤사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게 합니다. 이 두 가지 재료가 만나면 당뇨 환자뿐만 아니라 불면증으로 고생하거나 속이 자주 더부룩한 노년층에게도 이상적인 저녁 식사가 됩니다. 조리 방법은 매우 단순합니다. 단호박의 껍질을 벗기고 작게 썬 뒤 팥을 미리 물에 불려 부드럽게 한 다음 함께 푹 끓이면 됩니다. 별도의 설탕이나 조미료는 필요하지 않으며 단호박과 팥이 가진 은은한 단맛만으로도 충분히 따뜻하고 든든한 국이 완성됩니다. 실제로 광주에 사시는 칠십 세 할머니 한 분은 매일 밤 허전한 속 때문에 잠을 설치곤 했지만 단호박 팥국을 저녁 식사로 드리기 시작한 이후로는 한밤중에 깨어나는 일이 사라졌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훨씬 개운해졌다고 말했습니다. 무엇보다 이 음식은 간이나 췌장에 부담을 주지 않아 다음날 아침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단호박과 팥이 어우러진 국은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하며 노년의 저녁 시간을 따뜻하게 감싸주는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저녁 식사는 반숙 달걀과 참기름으로 가볍게 무친 미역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저녁에 아주 조금만 먹었는데도 왜 아침 혈당이 높아지는지 의아해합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단백질과 미네랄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아 간이 밤새 스스로 보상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반숙으로 조리한 달걀은 소화가 쉬운 단백질을 제공하며 위나 간에 큰 부담을 주지 않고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으면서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줍니다. 특히 달걀 노른자에 포함된 트립토판은 멜라토닌 생성을 도와 숙면을 유도하므로 노년층에게 더욱 적합합니다.
미역은 요오드와 마그네슘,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 갑상선 기능을 돕고 신경 안정에도 효과적입니다. 여기에 참기름과 볶은 참깨를 살짝 더하면 향긋하면서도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건강식이 완성됩니다. 특히 마그네슘은 인슐린 저항성을 줄여주고 수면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으로 여러 연구에서도 그 효능이 입증되었습니다. 저녁 여섯 시 반쯤 반숙 달걀 하나와 미역 무침 한 접시를 먹는 것은 소박해 보일 수 있지만 혈당 걱정 없이 편안한 마음으로 밤을 보낼 수 있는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동안 달걀은 당뇨 환자에게 해롭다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이 조합을 경험해보면 생각이 달라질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로 추천하고 싶은 저녁 식사는 연두부와 버섯으로 끓인 따뜻한 국입니다. 이 음식은 부드럽고 가벼우면서도 영양이 풍부해 노년층에게 특히 적합합니다. 연두부는 소화가 쉬운 식물성 단백질로 간과 췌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며 트립토판과 칼슘이 포함되어 있어 신경을 안정시키고 멜라토닌 생성을 촉진하여 자연스럽게 숙면을 유도합니다. 여기에 표고버섯이나 목이버섯을 함께 넣으면 식이섬유와 셀레늄, 천연 비타민 D가 더해져 면역력을 강화하고 밤사이 스트레스로 인한 혈당 불안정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부산에 사시는 칠십 세 어르신 한 분은 단순히 연두부와 버섯으로 끓인 국을 저녁에 먹었을 뿐인데 한밤중에 갈증이나 두근거림 때문에 자주 깨던 습관이 사라지고 아침에 훨씬 가볍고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조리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미역이나 멸치로 가볍게 육수를 내고 작게 썬 연두부와 얇게 자른 버섯을 넣어 약한 불에서 천천히 끓입니다. 소금은 많이 넣지 않고 마지막에 참기름과 쪽파를 약간 올려주면 향긋하고 부드러운 국이 완성됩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따뜻하고 편안한 저녁 식사를 찾고 있다면 이 국은 몸과 마음을 동시에 치유해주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노인 환자들이 혈당을 안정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무엇을 먹을지에만 집중하지만 사실 어떻게 먹느냐도 똑같이 중요합니다. 저녁 식사는 가능한 한 저녁 일곱 시 이전에 마치는 것이 좋으며 늦어질수록 간과 췌장은 당을 처리할 시간을 충분히 갖지 못해 밤새 혈당이 조용히 올라가게 됩니다. 또 하나의 흔한 실수는 분산된 정신 상태에서 식사를 하는 것입니다. 텔레비전을 보거나 전화를 하면서 혹은 빨리 먹고 치워야 한다는 마음으로 급하게 식사를 하면 뇌가 포만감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해 과식을 하거나 제대로 씹지 않게 됩니다. 이는 곧 소화불량과 식후 혈당 급등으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천천히 먹고 음식을 꼭꼭 씹는 습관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한 입에 최소 스무 번 이상 씹으면 소화를 돕고 당의 흡수를 늦추어 인슐린의 조절이 더 효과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또한 저녁 식사 후에는 멀리 산책을 하거나 힘든 운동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가볍게 설거지를 하거나 집안을 천천히 걸어 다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당대사를 돕습니다. 이런 작은 움직임들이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혈당이 혈관에서 세포로 원활히 흡수되도록 도와주며 결국 밤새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데 기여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녁 식사 후에는 찬물 대신 따뜻한 물을 한 잔 마시는 습관이 좋습니다. 따뜻한 물은 위장을 편안하게 해주고 소화를 촉진하며 혈관을 갑자기 수축시키지 않아 노년층이나 당뇨 합병증인 분들에게 특히 유익합니다. 이처럼 단순하지만 실천 가능한 습관들이야말로 저녁 식사를 진정한 치료법으로 바꾸는 힘이 됩니다. 저녁 식사에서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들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흰쌀밥입니다. 대부분의 한국인에게 밥은 빠질 수 없는 주식이지만 당뇨를 가진 노년층에게 특히 저녁의 흰쌀밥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뜨겁게 지은 밥이나 전자레인지로 조리한 즉석밥은 전분이 빠르게 소화되어 단당류처럼 작용하며 삼십 분 안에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실제로 어떤 어르신은 단 것과 음료를 전혀 먹지 않았는데도 아침마다 혈당이 높아 이유를 알 수 없었습니다. 확인해보니 매일 저녁 뜨거운 흰쌀밥을 드시고 계셨던 것입니다. 두 번째는 라면과 국수 같은 정제된 밀가루 음식입니다. 빠르고 간단하다는 이유로 선택되지만 섬유질과 단백질이 거의 없어 혈당을 순식간에 치솟게 합니다. 더구나 김치나 간장을 곁들이고 국물까지 마시면 간과 신장은 밤새 쉬지 못하고 과부하가 걸리게 됩니다. 세 번째는 튀긴 음식입니다. 닭튀김, 생선튀김, 고기튀김 등은 단순히 기름기가 많을 뿐만 아니라 트랜스 지방까지 포함되어 있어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혈관 염증을 유발합니다. 단 한두 조각만 먹어도 다음날 아침 혈당이 눈에 띄게 올라가는 사례가 많습니다. 네 번째는 저녁 식사 후 먹는 달콤한 과일입니다. 포도 몇 알, 바나나 하나, 멜론 몇 조각은 가볍게 느껴지지만 저녁 시간대에 인슐린 분비 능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섭취하면 밤새 혈당을 서서히 끌어올려 아침 혈당을 높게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냉동식품과 가공식품도 주의해야 합니다. 즉석국이나 냉동 도시락, 컵스프 같은 편의식품은 높은 나트륨과 숨겨진 당달, 보존제와 포화지방이 포함되어 있어 노년층의 간과 신장에 큰 부담을 주고 장기적으로 혈당과 혈압 모두를 악화시킵니다. 이렇게 피해야 할 음식을 알면서도 무심코 저녁에 반복해서 먹는다면 낮 동안의 모든 노력이 무의미해지고 아침마다 불안한 혈당과 무거운 몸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됩니다.
따라서 저녁에는 무엇을 먹느냐 못지않게 무엇을 피하느냐가 건강을 지키는 관건입니다. 사람마다 체질과 생활 습관이 다르기 때문에 완벽하게 똑같이 맞는 식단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떤 이는 같은 음식을 먹어도 혈당이 크게 오르고 또 다른 이는 별다른 변화가 없을 수 있습니다. 나이와 췌장의 기능, 하루 동안의 활동량, 수면의 질, 복용 중인 약물, 지방간이나 고혈압 같은 동반 질환까지 모두가 반응을 달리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그렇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몸에 맞는 저녁 식사의 리듬을 스스로 찾아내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거창한 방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작은 노트를 준비하거나 스마트폰 메모장을 열어 매일 저녁 무엇을 몇 시에 얼마나 먹었는지 기록하고 다음날 아침 혈당 수치와 함께 몸의 느낌을 적어두면 됩니다. 식사 후 편안했는지, 잠이 잘 왔는지, 새벽에 자꾸 깼는지, 갈증이 났는지 등 세세한 변화를 기록하다 보면 어떤 음식과 어떤 습관이 내 몸에 맞는지 스스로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나는 많은 환자들에게 이런 기록 습관을 권장했고 그 결과 자신에게 맞는 단순하고 지속 가능한 식사 공식을 찾아내어 혈당이 안정되고 약 복용량이 줄어든 경우를 여러 차례 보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매번 조금씩 변화를 주고 그 결과를 살피며 자신에게 맞는 길을 찾아가는 과정 속에서 삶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트밀 한 그릇, 단호박 팥국 한 그릇, 연두부 버섯국 같은 소박한 선택들이 약보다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저녁 식사를 올바르게 바꾸는 것은 단순히 혈당을 관리하는 차원을 넘어 숙면과 정신 건강, 더 나아가 삶의 질을 회복하는 열쇠가 됩니다. 오늘 내가 전하고 싶은 마지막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건강은 결코 고정된 것이 아니며 작은 선택과 꾸준한 실천으로 충분히 바뀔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매일의 현명한 선택들이 쌓여 결국 노년의 삶을 다시 활기차고 당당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하는 노년 건강 채널과 늘 함께 하시길 바라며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내일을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